기도 대표예요. 팀명이 모세의 기적.
기적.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우리 아들은요, 태중에 있을 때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았던 아이였어요. 음, 그래서 어떠한 모습이라도 좋으니까 살아서 내 곁에만 있어 달라고 했던 아이였는데 아들의 이름을 따서 팀명을 모세의 기적팀으로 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 무대에 올라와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모세 씨가 생각보다는 좀 많이 불편하신가 본데 지금 현재 어디가 그러면 불편한지 좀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예.
임신 사 개월 말경에 초음파 검진을 통해서 아이의 머리 뒤쪽 부분에 뼈가 형성이 되지 않은 부분으로 안에 들어 있어야 할 뇌가 밖으로 다 쏟아져 나와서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시간이 돼서 수술실로 데리고 가려고 들어오는 순간에 아이의 태동을 느꼈어요.
아.
의학적으로는 일 퍼센트의 희망도 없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그러면 이 아이가 수술을 해서 산다고 하면은 그것은 의학이 한 일이 아니라 신이 하실 일이겠네요 라고 하니까 맞다고 얘기를 해서, 그럼 우리는 기도할 테니까 선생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해주세요 라고 해서 태어난 지 삼 일째 되는 날 밖으로 나온 뇌를 모두 절단하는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의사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대뇌의 칠십 퍼센트, 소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절단을 해서 이제 이 아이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말하지도 걷지도 못하며 온몸의 장애가 너무 극심해서 얼마 살 수 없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하루만이라도 내 품에서 아이에게 우유를 먹이고 싶은 마음에 퇴원을 시켰어요. 그리고 집에 데리고 와서 본 아이는 정말 사람의 모양이 아닌 너무나도 말라서 그냥 숨을 쉬고 있다는 그 자체가 바로 기적이었어요. 그런 아이를 보면서 그래, 어떠한 모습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내 곁에 살아서만 있어 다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있었는데 어느 날 아이가 말문이 트였어요. 다섯 살 때에.
모세가 노래도 스스로 익혀서 하- 하기 시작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지금 모세의 장애가요, 지체장애하고 지적장애, 시각장애, 그리고 한쪽 귀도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노래하는 게 다 듣고 외워서 지금 부르고 있어요.
모세군, 노, 노래 부르면 기분이 어때요?
네. 너무너무 행복하고 노래는 저의 없어서는 안 될 에너지고 저의 없어서는 안 될 저의 삶이에요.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L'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per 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il sole. Ma tu sole più bello è, o sole mio, stai pronti a te. O sole, o sole mio, stai pronti a te, stai pronti a te.
어머님께 감사하다는 말은 부족할 것 같아요.
음.
특히 또 잘 이렇게 잘 커준 우리 모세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멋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나이예요.
아.
우리 어머님 정말 정말 대단하세요. 우리 모든 이 세상의 엄마들이 박수 보내드리고 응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모세 고맙습니다.
네.